성경 말씀에 기록된 대로 행하시고 기록된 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믿으라고, 믿고 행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체험들을 시리즈로 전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성경 말씀을 몰라요. 그 말씀이 죄인지도 몰랐어요. 그런 말은 하나님 앞에서는 안 통한다는 것을 제가 간증을 했었던 것들을 들으셨다면 깨달았을 것입니다. 내가 성경 말씀을 알든 모르든 간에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많이 들으시고 또한 많이 안 만큼 그만큼 유리합니다. 이번에 네 번째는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아멘. 이 구절에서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아멘. 아, 집사 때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 일에 믿지 못하고 일을 하였나 봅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가슴까지 보이셨고 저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라고 어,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책망을 해 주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어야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왔던 죄까지 사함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되는 구절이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책망을 받지 않는 것이 제일 좋은 일이지만 육신이 있는 한 넘어지고 자빠지고 엎어지면서 어, 자신의 부족함과 나약함을 깨닫게 되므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니 그것이 사람을 겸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 책망은 곧 은혜이며 사랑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믿음으로 행하셔야 합니다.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 모든 것이 헛수고였고 죄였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은사를 꼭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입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케 하시느니라. 아멘. 제가 집사 때 다녔었던 교회에 게시판을 장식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게시판 장식을 하고 있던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고 있던 집사님이 있었기에 하고 싶다는 마음만 간절했기에 하나님께 기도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오고 있던 어느 날 예수님의 음성이 하시는 말씀이 하고자 하는 자와 함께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신 모습을 잠깐 보여주시고 사라지셨습니다. 이 응답을 받고 난 후 그 집사님이 갑자기 일이 바빠져서 게시판 일을 못하게 됐다고 게시판 장식을 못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기뻤습니다. 제 기도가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자비로 게시판 장식에 필요한 재료들을 사서는 노란 은행나무를 장식했었습니다. 완성된 은행 나뭇잎들과 나무를 봤는데 제가 했다고는 믿어지지가 않았었습니다. 색지로 된 은행잎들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생동감이 너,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때 느낀 것은 바로 음, 성령님이 하셨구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신 작품이구나 라고 감탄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작품을 보신 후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끝에 하시는 말씀이 칭찬할 사람들이 있다고 하시더니 성탄절을 맞아서 장식을 하는데 교회 입구 외관을 정부로 장식을 하신 것을 수고하셨다고 남자 집사님을 먼저 칭찬하셨고 그 다음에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게시판 장식을 잘했다고 마치 살아있는 것 같다고 하시면서 칭찬을 하시는 것입니다. 교인들에게 박수까지 받았네요. 그런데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것은 목사님께 칭찬을 받던 그 일이 있기 전 며칠 전에 꿈속에서 인자 같은 남자분이 보이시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분야에서 제일은 땡땡땡이다 라고 하시면서 제 이름을 부르시고는 엄지척까지 하셨고 칭찬을 하시는 꿈을 꾸었었는데 그 후에 곧바로 목사님께도 칭찬을 들었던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너무 신기하고 오묘하신 하나님께서는 제가 개척을 했을 때 교회 커튼을 친구가 헌신을 하였는데 신기하게도 커튼천이 흰 바탕에 노란색의 은행잎들이 프린트가 돼 있었던 것입니다. 그 커튼을 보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하였습니다. 제가 했던 아주 작은 봉사를 기억해 주심에 감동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교회 봉사나 섬김을 진심으로 하고 싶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원하여 하시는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셨습니다. 여섯 번째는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아멘. 제가 평신도 때 있었던 일이었는데 기도를 받으러 오셨던 분들 중에서 남편과 트러블이 있었던 집사님이었는데 그 집사님이 심방을 요청을 했었는데요. 어, 미리 영감으로 느껴지는 것이 에, 그 집에 가면 힘이 들 것, 들겠다는 영감이 왔었기에 망설여졌었습니다. 그 집에 직접 방문을 해서 현장을 보고 분별해내는 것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가정을 놓고 먼저 준비 기도하는 중에 망설여지던 순간에 응답으로 주셨던 말씀이 바로 잠언 삼 장 이십칠 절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시는 응답으로 주신 것입니다. 마땅히 받을 자라는 말씀이 제 가슴에 와 닿았었습니다. 마땅히 받을 자이니 내 능력을 아끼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방문을 했었고 가서 영안으로 보여주신 대로 축기를 하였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 마땅히 받을 자가 있다는 말씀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낌없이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능력과 모든 받은 것들을 어, 그러한 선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행한 일에는 하나님의 보응이 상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